안녕하세요. 홍별리사입니다. 현직 변리사인 제가 나무위키에 설명된 변리사의 내용 얼마나 정확하게 자세하게 써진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위키에 변리사 써볼게요. 짜잔. 국가 전문 자격이라는 카테고리에 이렇게 많은 자격들이 들어가 있고, 이 중에 경주심판? 경... 자, 삼천포로 안 빠지고 바로 접어볼게요. 오우, 목차가 엄청 십 번까지 있네. 변리사. 제가 한자를 잘 몰라가지고.
네, 산업재산권, 그러니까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상표권 이런 산업재산권 전반에 걸친 지식을 갖추어 출원, 심판, 감정소송 등 기타 전반적인 절차를 대리하는 전문직 자격 또는 그 자격을 갖춘 사람.
이 변리사고, 네, 저는 자격을 갖춘 사람입니다.
변리사는 기술에 따라 크게 기계공학 분야, 화학공학, 전기전자, 생명 이렇게 네 분야로 구분한다.
상표 디자인만 전문으로 하는 사람도 있고요.
이렇게 변리사는 이공계 지식을 필수적으로 요구하기 때문에 법률 업무를 하는 변리사가
이공계 직종으로 분류되고 또한 응시자들도 대다수가 이공계 출신이다. 네, 저만 해도 전기공학을 전공을 했고, 제가 알고 있는 변리사들 중에서 인문계 출신, 그러니까 문과 출신으로 변리사를 지금 하고 계시는 분이 거의 손에 꼽아요. 댓글로 종종 질문을 주시는데
문과인데 변리사 시험 볼 수 있느냐?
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합격해도 업무를 하실 수 있어요. 아무래도 변리사가 처리하는 업무가 기술, 공학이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내용을 알고 있는 게 훨씬 업무 하시기에 수월하시겠죠? 이 시험에 합격하기 위하여 이공계 지식이 요구되기는 하지만, 오, 정확한데요? 일 차 자연과학개론에서 그러니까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을 다 보고요. 이 차 선택 과목도 여기 써있네요. 어, 이거 엄청 정확하네요. 이 차 선택 과목은 법 과목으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시험 합격에는 전체적으로 법학계 소양 비중이 훨씬 높게 요구된다.
맞습니다. 인문계 출신이 붙는 것도 가능하지만 업계에서 메이저한 특허 업무를 보기가 힘들게 되므로 활동 범위가 좁다라고 해주셨는데, 상표 디자인만 전문으로 하는 사람도 있다 그랬잖아요. 상표 디자인 하시는 데에는 오히려 인문계 쪽 출신 분들이 더 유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인문계에서 선호받지 못하는 자격증인 이유는 아무래도 자연과학을 따로 공부를 해야 되고, 게다가 그 공부해야 되는 분야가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을 다 커버해야 되니까 굉장히 범위가 넓잖아요. 그래서 공부하기 어려우니까 인문계에서는 선호를 좀 덜 하실 것 같아요. 즉
붙는 데까지는 인문계적 소양이 요구되지만 붙고 나서 업무 수행을 할 때는 이공계 소양이 필수적인.
하이브리드 직종이라 볼 수 있다. 그쵸? 이 설명을 아주 잘 써주신 것 같은데, 법도 알아야 되고 기술적인 지식도 있어야 하고, 변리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나무위키 찾아보시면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변리사가 사회적으로 위상이 높냐?
오, 변리사님 안녕하세요. 오, 변리사님.
사회적으로 위상이 낮냐?
에? 변리사요? 변리사요? 변리사가 뭔데?
변리사는 전문직으로서 사회적 위상이 매우 높은 직업이다. 아, 매우 자부심을 가지고 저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고요. 명함에 변리사라고 써져 있는데, 명함을 이제 클라이언트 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께 들을 때마다 사회적 위상이 매우 높은 거를 체감, 아직은 제가 그렇게까지 체감은 못하지만 매우 높다고 써주셔서 감사하고요.
변리사 시험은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시험이며 오 급 공채, 기술고시와 함께 이공계 시험의 최고봉으로 인식되고 있다.
제가 시험을 본 경험자로서 만만한 시험은 절대 아니고요. 위에도 써져 있는 것처럼 시험 합격을 하려면은 법학 과목들을 잘 공부하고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 문과 중에서도 완전 찐 문과잖아요. 아무래도 전공이 이공계 출신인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공부가 녹록지 않았습니다. 대중들에게 인지도는 떨어지는 편이다, 그런 것 같아요.
변리사 수가 적은 이유도 있으며 주 고객층이 개인이 아니라 기업인 경우가 많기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언론이나 미디어에 노출되는 빈도도 적은 것으로 보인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있어도 뭐 이상한 변리사 우영우는 없잖아요. 변리사가 미디어에 많이 노출이 안 되는데 제가 유튜브를 열심히 해가지고 미디어에 많이 노출되면 좋겠어요. <laughs> 전문직이잖아요. 자격증이 있잖아요.
그래서 변리사는 도대체 월급을 얼마나 받느냐? 연차별로 연봉이 쭉쭉쭉 오르냐?
세전 퇴직금 포함입니다. 오 년 차는 이제 일억 이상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특허법인에 따라서 그리고 변리사 개인의 능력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여기 항목이 굉장히 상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수습 연봉 이천이십일 년 기준 오천 미만인 경우는 거의 없다. 저는 이천십구 년도 상반기에 수습을 했는데 오천 미만이었고요. 연당 세전 천만 원씩은 대부분 오른다. 평균적인 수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업계 상황이라던가 특허법인에 따라서 그리고 개인이 가지고 있는 변리사 자격 말고도 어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은 꼭 이대로 가지는 않는 것 같지만 평균적으로 저도 이게 맞다고 알고 있고요. 인센티브. 변리사의 경우 일 년간 채워야 하는 실적이 있습니다. 저희가 일해서 벌어와야 되는 돈, 요게 실적인 거고, 그 실적은 저희가 받는 연봉의 일 점 팔 배 내지 이 점 오 배 정도이다. 이런 실적을 계산하는 방법들이 사무소마다 다 다르거든요. 네, 요거는 평균적인 수치로 이렇게 써주신 것 같아요.
본인이 일을 열심히 해서 이 매출액, 그러니까 실적을 초과하게 되면, 초과해서 달성하게 되면 넘어선 액수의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인센티브로 제공한다.
요거는 완전 회사 by 회사인 것 같아요.
개업 변리사, 파트너 변리사의 경우 개업하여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월천 이상은 가뿐히 벌어가는 개업 변리사도 많지만 그렇지 않다면 고용보다 못할 수 있다.
개업, 고용 이런 말이 쓰이는데요. 개업 변리사는 자기가 직접 사무소를 차려서 사무소를 운영하는 변리사들을 말하고, 고용 변리사는 사무소에 소속되어서 일을 하는 변리사를 말을 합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자기 사업을 운영하는 거니까 자기가 얼마나 하느냐, 그리고 자기 회사 규모를 얼마나 키우느냐에 따라 벌이가 당연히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제 개업 변리사들은 이런 테이블대로 연봉이 책정이 된다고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무지, 근무 장소는 서울이 팔십 퍼센트, 대전 십 퍼센트 정도. 서울에 이렇게 특허 사무소가 많은 건 사실인 것 같고요. 요새는 그래도 지방에 뭐 부산이라든가 특허 사무소들이 분사무소도 많이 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변리사는 도대체 어떤 회사에서 소속되어서 월급을 받냐? 대부분 이제 특허법인, 특허법률사무소에서
주로 특허 명세서를 작성하거나 상표 디자인을 출원하거나 뭐 중간사건 대응 업무를 수행하며 조사하거나 분석하거나 기술가치 평가를 하거나 뭐 심판 소송 같은 실무를 대리하는 역할을 주로 많이 합니다.
대부분의 변리사님들은 특허법인, 특허법률사무소에서 소속되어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이제 파트너라는 용어가 계속 나오는데 지분을 가지고 있는 변리사님들을 저희 파트너 변리사님들이라고 부르고요. 회사마다 규정이 달라서 일괄적으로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파트너 변리사님들이 하시는 역할은 일반 고용 변리사님들을 관리하고 고객을 만나고 영업을 하는 그런 팀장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변리사는 개업을 할 수가 있죠. 개업은 이제 사무소를 새로 오픈을 하는 것을 이제 개업이라고 하는데, 전연차부터 단독 개업을 하기는 무척 어렵고 계속 일을 같이 할 수 있는 클라이언트가 있어야지 개업이 가능한 거고, 단독으로 개업하거나 아니면 합동으로, 그러니까 여러 변리사님들이 같이 개업하기도 한다. In-house.
최근에는 기업 내에서 지식재산권과 관련하여 발생하는 전반적인 쟁점들을 검토하고.
대응하는 역할을 기업 내에서 직접 하시거든요. 그런 일을 할 때 변리사가 필요해서 변리사님들이 이제 기업에도 많이 가십니다. 뭐 학계와 연구소, 증권사나 은행 쪽, 요새는 심사역으로 가시는 변리사님들도 계신 것 같아요. 다양한 분야로 많이 진출하시고요.
저 기계과 아닌데 변리사 할 수 있나요? 해도 되나요? 변리사 하려면 영어 잘해야 되나요? 제가 좀 꼼꼼하지 못한데 변리사 해도 괜찮나요?
저도 실제로 댓글에서 많이 문의를 받는 질문들인데 나무위키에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맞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이공계 안에서도 특허가 많이 나오는 편인 전화기, 네, 전화기라고 부르는데 전기, 전자, 화학, 기계 전공이 유리, 유리하다. 유리하다라고 하는 게 특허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일이 많다. 일이 많다는 것은 이제 수요 공급 법칙에 따르면 수요가 많다.
박사 출신 변리사가 맞나요?
나무위키를 보시면 다 나와 있네요. 물론 이제 십여 년 전 데이터긴 하지만 학사 출신이 반 정도 되고 학벌이 주는 메리트는 적다. 이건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학벌보다는 전공 그리고 출신 학과가 무엇인지가 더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복수 전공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수요가 많은 전화기 쪽으로 복수 전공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외국어를 잘하면 좋다. 이거 당연한 말이죠. <laughs> 왜냐하면 저희가 해외 업무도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영문 서류를 원활하게 읽어야 되고 영문으로 레터를 써서 대리인에게 보내줘야 하기 때문에 영어를 잘하면 좋습니다. 다만 번역기의 큰 발전으로 외국어의 중요도는 낮아졌다라고 하네요. 구글 번역기 짱 따봉. 꼼꼼할수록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일의 특성상 매일 마감 날짜를 챙겨야 하고 서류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꼼꼼하지 않으면 변리사 못하나요?
그건 아니죠. 기억력이 좋지 않으면 스케줄을 관리하는 요령이 일을 하다 보면은 생기게 됩니다. 직접 사무소를 차리거나 뭐 파트너 변리사가 된다면 영업력을 갖춰야 된다. 즉 자신이 일을 줄 수 있는 고객을 찾아와야 된다. 전망. 이십일 세기 지식정보 시대로의 진입을 앞두고 새로운 기술이 계속 개발되고 기술 보호에 대한 필요성이 높아지면서 기업들은 지금 세계 전 지역을 무대로 하여 첨단 과학기술을 무기로 하는 무한 경쟁을 <laughs> 벌이고 있다. 그래서 향후 변리사에 대한 인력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전망이다. 변리사 시험은 일 차, 이 차 시험으로 있고 일 차 시험은 객관식, 이 차 시험은 논술형입니다. 이 차까지 최종 합격을 해야 되고요. 역삼역 주변에 학원들이 대부분 있어요. 이 학원에서 시험 정보를 충분히 제공하기 때문에 학원 홈페이지 가시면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내 사교육의 최상위 포식자 메가스터디가 난입했다. <laughs> 학원이 크게 몇 군데가 있는데 유명한 학원이 한빛변리사 학원, 그다음에 합격의 법학원, 윌비스. 제가 시험 공부할 때만 해도 이 학원이 이렇게 세 군데였었는데 최근에 메가 변리사라고 해서 변리사 시험을 준비할 수 있게 강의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은 누가 쓴 건지 궁금하네요. 일 차 시험은 겨울 이월쯤에 보고요. 과목은 총 네 과목입니다. 이 영어는 이제 토익이나 텝스 이런 걸로 대체가 되기 때문에 실제 시험장에서는 산재법, 민법, 자연과학 이렇게 세 가지 과목을 보고요. 세 과목은 오지선다이고 과락을 제외하고 합격을 결정한다. 한 과목이라도 사십 점 미만이면 불합격되는 거고요. 일 차 시험 합격 시 다음 연도 일 차 시험은 면제된다. 즉 일 차를 한 번 붙으면 이 차는 두 번 응시할 수 있다는 말이다. 커트라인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칠십 점대 초반이었는데 칠십칠 점 오 점으로 확 뛰어올랐고 이천이십 년엔 무려 팔십 점 팔이라는 역대 최고 합격 컷이 갱신되었다. 에이, 세상에. 상대평가다 보니까 점수 폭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팔십일 점 육칠 점. 요새 와, 시험 붙기 진짜 어렵겠네요. 변리사 시험 공부하는 수험생분들 고생이 엄청 많으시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일 차 시험은 객관식 시험이라서 초중고 때 공부하던 방식을 그대로 적용해도 큰 무리는 없다. 이 아주 <laughs> 엄청 이 말을 엄청 쉽게 써놓으셨는데요?
책을 읽어 내용을 이해하고 이해한 것을 암기하며 문제집을 풀어 실전에 적용하는 연습을 하고 <laughs> 모의고사를 풀어 실전 대비를 하는, 이렇게 하면 합격이다. 아주 당연한 말. 이렇게 하면 합격이죠. <laughs>
이렇게 공부하면 된다. 네, 맞습니다. <laughs> 이렇게 공부하기가 어려워서 문제인 거죠. 모든 과목을 이렇게 하면 되는 거는 맞습니다. 일 년에 일 차 시험 한 번, 이 차 시험 한 번 이렇게 치러지는데 이 차 시험은 여름에 봅니다. 칠월 말에 이틀간 치러지고요. 과목은 총 네 과목을 보고 하루에 두 과목씩 논술형으로 시험을 봅니다. 선택 과목은 오십 점을 기준으로 pass or fail이 결정이 되고 나머지 세 과목으로 육십 점 이상을 최종 합격시키되 이백 명, 그러니까 명수 제한 커트라인이 상대평가로 설정이 됩니다. 과목은 특허법, 상표법, 민사소송법, 그리고 선택 과목은 이 중에 한 과목을 고르면 됩니다.
변리사 합격은 보통 몇 살이 가장 많이, 많이 하느냐?
통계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저는 이제 오십오 회 합격을 했었고 이백칠 명이 합격을 했네요. 이 중에 제가 있고요. 아무래도 인문계 쪽에서 합격하는 비율은 상당히 낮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주로 이제 메이저인 아까 말씀드렸던 전화기 쪽의 합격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십 대 후반 분들이 제일 많이 합격을 하시는 것 같고요. 최종 합격 이후에 합격자 발표 직후부터 이제 변리사 모집 공고가 나요. 그래서 합격 발표를 오전에 듣고 바로 이력서를 쓰고 오후에 이력서를 돌리는 이런 스케줄로 진행을 합니다.
합격자들은 마냥 기뻐하기만 할 틈도 없이 사무소에 이력서를 내고 면접을 봅니다.
변리사를 꼭 이 합격자 발표의 시즌에 따라서 채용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상시 채용도 물론 하지만 규모는 이제 합격자 발표 직후인 십일월이 가장 크다. 그리고 대학교를 아직 졸업하지 않은 상태에서 합격을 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이분들은 학리사라고 저희가 부르고, 이분들은 일단 졸업하시고 취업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질문도 댓글로 종종 주시는데,
변리사 시험을 합격을 했는데 혹시 취업이 안 될 수도 있나요?
역대 변리사 취업률은 백 퍼센트에 가깝다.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취업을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십니다. 시험에 합격하시면 실무 연수를 받고 특허법인이나 특허사무소에서 수습 변리사로 일하고 수습 과정을 마치면 정식으로 변리사가 됩니다. 근무 환경, 출퇴근과 복장은 자유롭다. 요거는 이제 회사마다 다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자유로운 편이 맞습니다. 반바지에 샌들 차림으로 다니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회사는 또 정장을 요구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출퇴근 시간도 어떤 회사는 출퇴근 시간이 저-, 거의 정해지지 않다시피 한 회사도 있고 nine to six 칼로 지켜야 되는 회사도 있습니다. 고용 변리사들은 대체로 모래알 같은 성향에 사무소는 조용한 독서실 같은 분위기다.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업무 자체가 매우 독립적인 편이기 때문에 서로 커뮤니케이션도 잘 없고 자기 할, 할 일만 하는 개인주의적 성향도 매우 강한 편이다. 이거는 규모가 큰 사무소는 보통 이제 파티션도 엄청 높게 설정되어 있고, 그러면 옆 사람이 출근했는지 안 했는지도 사실 잘 모르고 본인 기한이 있는 일을 하다 보니까 그 기한에 신경 쓰다 보면은 커뮤니케이션 안 하려면 안 할 수도 있다. 네, 이렇게 나무위키의 변리사 항목들을 같이 살펴보면서 궁금증들이 어느 정도 해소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나무위키에 안 나와 있는 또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가능한 자세하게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